세 번째, 깨어있는 영성 세 번째 시간으로 어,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제목 가지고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사실은 제가 이 깨어있는 영성을 이제 말씀 준비를 하면서 한 이, 삼 주 전부터 제가 계속 오늘 전할 말씀의 묵상이 뭐였냐면 어, 자족하는 생활이었어요. 자족하는 생활. 어디 근거가 어디냐면요. 좀 전에 읽었던 육 장 육 절 말씀에 보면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육 장 육 절 말씀. <clears throat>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아멘. 자족이라는 단어가 저에게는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꼭 필요한 단어이고 또 실제로 이 일에 대하여 묵상하며 준비를 하고 있다가 이번 주 초에 들어오면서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 가운데 이게 이거보다 더 큰 부분이 제 마음에 말씀을 통해 오게 되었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읽은 십일 절 말씀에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말씀이 더 크게 와닿았어요. 자족이라는 말 또는 지족이라고 쓰기, 예전 성경에는 지족이라고 쓰기도 했는데요. 우리 삶에 만족하고 사는 삶이 우리는 중요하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묵상을 쭉 해오다가 진짜 지족하는, 자, 자족할 수 있는 삶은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정체성이 정확하면 이게 일어나겠구나라는 말씀과 더불어 이 말씀이 묵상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설교가 바뀐 겁니다. 여러분들은 전혀 느끼시지 못하지만 <laughs> 저는 이 말씀 준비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이 말씀을 통해 나는 누구냐 도대체, 나의 정체성이 무엇이냐, 이게 바로 깨어있는 영성이죠. 우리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살아가는 나에게 있어서 도대체 내가 누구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누굽니까? 그렇죠? 우리는 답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계획하고 태어났으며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이 원래부터 스스로 계획된 것일까라는 것이죠. 그런 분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죠? 나는 몇 월 몇 시에 태어날 것이고, 그래서 태어나고 나면 이런 인간으로 살다가 몇 월 몇 시에 죽을 것이다. 이렇게 할 수 있는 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대다수 그러지 못하죠. 난 태어나서 살다 보니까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게 됐고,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나를 계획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하여 내가 예수를 믿고 있으며, 그 믿는 거 그냥 믿다 보면 그냥 천국 가겠지 막연하게 생각했는데 보니까 이것이 엄청난 내 인생의 중심이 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 사실은 이렇게 큰 역사가 있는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걸 잘 모르고 예수 믿는 것과 생활이 다르게 움직이는 분들이 종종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오늘 말씀을 전하기 전에 통계를 하나 잠깐 보겠습니다. 한국 어, 이 기독교 어, 교회 협의회에서 이제 에, 교회 갱신 협의회에서 기독교의 신앙, 기독교인들의 신앙 수준을 한번 점검해 봤어요. 그러니까 넌 크리스찬들이 아닙니다. 크리스찬들에 대한. 자, 거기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예수 믿고 지금 교회 다니고 있습니다라는 사람들의 비율을 딱 보니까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준이 나는 교회를 다니고 있고 예수를 믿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은데 나는 별 그거에 대해서는 흥미가 없고 그냥 지금 출석하고 있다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되는 거예요. 입문 부분, 녹색 부분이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부분은 약 이십사 퍼센트 정도가 예수를 나는 믿고는 있는데 그리고 이제 교회도 좀 생활하고 헌금도 하고 출석도 좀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큰 아직도 삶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 믿음은 아니죠. 아직은 아닌 그런 사람의 모습이 이십사 퍼센트 정도 되죠. 그리고 삼십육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제 나는 예수를 믿고 있고 교회에서 하는 활동도 하고 성경 공부나 이런 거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있다. 이런 분이 삼십육 퍼센트. 그리고 이제 약 십오 퍼센트 정도가 나는 내 인생에 예수님을 확실히 믿고 있고 내 삶의 중심은 하나님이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늘 받고 받기로 소원하는 그런 삶을 삽니다. 라는 사람이 십오 퍼센트 정도. 자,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합니까? 제자훈련이면 내가 하나씩 다 물어봤을 텐데, 그죠? 네, 곧 제자훈련 시작됩니다. 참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약 엄밀한 의미로 여기서부터 여기는 거의 절반가량은 예수를 믿고 있으나 영향력을 거의 자기에게 받지, 그 영향력 끼치지 못하는 그런 믿음 생활하는 사람, 절반 정도가. 그리고 약 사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전체 앞에서 약 오십 퍼센트가, 아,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예수를 믿고 있으나 아직도 예수가 믿는 게 무엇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이며 나는 그 은혜를 누리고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이죠. 약 한 팔십 퍼센트까지 볼 수도 있겠다라는 거죠. 제 생각에는 여기에 속한 분들이 한 절반 정도가 그래도 나는 신실한데 아직 내가 내 스스로 좀 겸손하게 난 부족해서 좀 이렇게 표현할 수, 할 수 있기를 저는 소원합니다. 그렇죠? 생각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도대체 나는 누구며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떤 그 모습을 가지고 있는가, 이걸 잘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자, 미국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성경 읽기를 얼마나 하는가를 조사를 했습니다.
매일 내가 말씀을 읽고 있습니다라는 퍼센테이지가 삼 퍼센트예요. 삼 퍼센트. 적어도 어, 주 사 회, 예, 일주일에 한 네 번 정도는 읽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예, 또 십일 퍼센트. 그리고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은 읽습니다 하는 사람이 십일 퍼센트. 그래서 약 이십오 퍼센트의 예, 이 기독교 청소년들이 성경을 그나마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읽어요. 나머지 뒤로 쪽은 약 칠십오 퍼센트가량은 거의 뭐, 뭐, 일, 뭐 한 달에 한 번, 두 번, 뭐 이건 거의 그냥 생각나면 오늘은 한번 심심한데 한번 읽어볼까? 뭐 이런 수준인 거죠. 한번 읽다 보면 뭐 하나님이 좋은 말씀 주시겠지. 으차! 아, 이렇게, 그죠? 착 했더니 가룟 유다가 목매어 죽으니라. 어, 이거 아닌 개비요. 이건 아닌 개비요. 그래서 다른 데로 으차 했더니 뭐라고 나와요? 그대로 행하라. 뭐 이렇게, 그죠? 이러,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거죠. 이런 부-, 그, 그 영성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죠. 어, 청소년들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도 저는 희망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죠? 왜? 정체성이, 내가 도대체 왜 말씀을 읽어야 되고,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는지가 불분명한 지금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우선 여기에 전제로 하고 있는 중요한 요소는 뭐냐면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일단 칭호를 받은 사람들을 말합니다. 뭔 얘기예요? 나는 예수 믿고 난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이 우선 전제됐어요. 오늘 영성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나는 아직 하나님을 모르겠어요. 믿, 믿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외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주님을 믿는 사람이 바로 영성 있는 사람이고 깨어있는 사람이에요. 자, 그 다음에 깨어있는, 자, 다시 말해서 예수를 믿고 있는데 내가 얼마만큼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정체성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이 칭호가, 칭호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바로 예수를 믿고 있고 그 부름에 응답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자, 이 부름에 응답한 사람들이 신실하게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는 방법을 오늘 본문의 구절에서 네 가지의 명령으로, 그리고 그 다음 구절 읽진 않았지만 그 다음 구절에 또 다른, 어, 확정으로 인해서 다섯 가지의 명령으로 너 하나님의 사람이 살아야 할 모습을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부분을 점검하면서 내 삶에도 얼마나 정체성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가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자, 첫 번째 말씀은 뭐냐면 피하라라는 것입니다. 자, 십일 절 말씀 한번 보시죠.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라고 말합니다. 피하고. 저를 보시죠.
이 피하는 거, 이것들을 이라고 말하는 건 다음이 아니라 앞쪽이에요. 그래서 아직 안 읽었습니다. 우리가 원래 읽어야 되는 부분이지만 성경 우리 오늘 그 설교를 위해서 짧게, 짧은 구절을 했기 때문에 일 절부터 십 절 말씀까지 앞에 구절들이에요. 거기에 핵심은 무엇이냐면 세상 유혹을 피하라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제 구 절 십 절 말씀에 보니까 부유하기를 부, 부유하고자 하는 것을 피하고 돈 사랑하는 것을 피해라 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 앞쪽도 여러 가지 유혹이 있지만, 자, 우리 살아가면서 돈 중요해요? 안 중요해요? 중요하죠. 중요하다고 말한 사람에게만 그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좀 응답을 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돈 중요해요? 안 해요? 중요해요. 그런데 이 돈의 중요한 것이 우리의 핵심이 되고 목표가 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말은 잘해요. 그죠? 말은 잘해요. 그런데 알게 모르게 이 돈의 영향력 받잖아요. 자, 왜 성경은 그럼 반대로 제가 다 한 번 더 물어보면 가난하면, 돈 추구 안 하고 가난하면 경건한 건가요? 그것도 아니죠. 그죠? 그것도 아니에요. 자, 세상에서의 유혹은 돈이면 다 되는 것 같고 부유하고 내가 지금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유혹받는 유혹이 뭐냐면 돈이 좀 많아서 흥청망청 쓰고 싶어. 음, 이건 꿈이에요. 이거 꿈입니다. 이거는요, 현실이 아니에요. 돈 많아도 현실 흥청망청 못 씁니다. 써도요, 써도 쓰긴 썼는데 그거를 사용을 못하고 집에다 쌓아놓는 사람도 많습니다. 음, 제가 누구라고는 절대 말 못하는데 제가 알고 있는 이 어스틴에 살고 있는 어느 분은 그냥 버는 대로 가서 옷을 사요. 옷을. 옷을. 그래서 옷을 사다가 집에다가 저장을 해놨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그 집에 들어가요. 자기 안방 침대를 기준으로 전부 옷이에요. 예? 그리고는 옷장에도 옷이고 거실에도 옷이에요. 행복하겠죠? 표정이 별로 안 행복하네요. 그죠, 여러분? 그렇게 많은 옷을 언제 입어볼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입어도 삼백육십오 일 그죠? 입기가 어려울 것 같은. 근데 이거 자기는 버는 대로 가서 그것을 사는 거죠. 그냥 좋은 대로 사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가 흥청망청 쓰고 싶은 것이 우리의 마음이지만 그것은 허망에 불과한 것이죠. 유혹입니다. 왜 우리는 부유하기를 꿈꾸고 왜 돈을 하나님이 지불해 주시기를, 물질을 더 많이 주시기를 추구해야 되는가? 이거 하지 말란 얘기가 사랑하지 말고 유혹되지 마라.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의 재물과 부유함은 필요한 것이죠.
목표가 아니라 이 재물과 부유함은 하나님의 채우심입니다. 성경에, 성경의 많은 부분에, 정말 많은 부분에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가난한 사람을 묵상해보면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요? 하나님의 일꾼이에요. 하나님의 일꾼 중에 가난한 사람을 추, 예, 우리 성경을 조사해보면 나올 것 같아요? 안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성경 공부를 안 해서 잘 모르시겠죠. 성경 공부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죠? 많은 중요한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풍족하고 넉넉했어요. 제가 묵상하면서 가난하고 힘들었게 보이는 사람은 세례 요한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세례 요한. 그죠? 어, 옷을 뭘 입었어요? 약대 옷을 입고 뭘 먹, 먹고 살았어요? 역청. 아니, 아니, 죄송해요. 그 뭐죠? 석청. 역청은 음, 딴 거죠. 그죠? 그러니까 wild, wild, wild honey를 먹고 먹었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요즘으로 보면 자연식품이에요. 그죠? 요즘에 석청 구하려면 되게 어렵습니다. 근데 다른 분들을 보면 바울도 그렇고요. 쓰고 남는 것, 쓰기에 부족함이 없는 적이 분명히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요. 그리스도인들이 흔하게 영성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무엇이냐면 세상의 것들에 정신이 팔려서 하나님이 복으로 주시는 것을 목표로 삼는 거예요. 그냥 복의 대상인데 그게 막 인생 목표로 삼는 거예요. 진짜 가야 될 길은 안 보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부유함과 돈이 넘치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무엇 때문에 넘쳐야 돼요? 나 때문에. 맞아요? 아니죠. 그죠? 나로 통하여 주변의 사람들에게 넉넉하게 나누어 주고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를 위하여 넉넉함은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으로 인해 누려야 되는데 이것을 추구하니까 영성이 사그라드는 것이죠. 목표를, 돈을 목표로 삼고 달리게 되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결코 안전할 수 없고 바른 방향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피하라라는 것입니다. 이때 피하라라는 것은 돈 벌지 마라, 가난하게 살아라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목표로 삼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채워주실 때마다 그 은혜, 그 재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향력과 은혜를 끼치는 그리스도인으로 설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는 것이죠. 속으로 그렇게라도 많이 채우시면 내가 잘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물질 채우시면 인생 복잡해집니다.
그죠? 어떻게 잘 써야 될까 고민해야 되잖아요. 그래도 그 원하시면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죠? 구체적인 이 적용은 제자대학에 등록하시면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 나눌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나오고 있는 명령은 뭐냐면 십일 절 말씀에 따르라라는 거예요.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죠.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따르다라는 말. 그렇죠? 이것을 추구하고 달려라라는 거예요. 의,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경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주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늘 인지하고 사는 것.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따르는 것. 사랑, 하나님을 사랑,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이웃의 사람들을 사랑하는 것. 인내, 기다릴 줄 아는 것. 많은 우리 사람들이 인내심이 굉장히 부족하죠. 기도 중요한 문제가 있어서 막 기도하다가 어느 날 내 기도했는데도 안 돼. 그리고 퍼뜩 일어나서 이제는 하나님 안 살아계셔. 왜? 내가 기도해봤는데 안 돼. 인내심이 부족한 것이죠. 그죠? 우리 공부하면서 열심히 우리 지금 우리 큰빛교회는 어, 젊은 학생들이 많아, 많기 때문에 에, 석사 박사 쭉 공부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이제는 내가 도저히 못하겠다라는 마음이 막 들더라도 우리는 거기에 목표를 두지 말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실 것인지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고 부르시는 그 음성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면서 기다릴 줄 아는 이 인내가 결국 우리를 살리게 되죠. 온유, 무슨 일이든지 젠틀하게 대하는 것이죠. 심지어 나에게 욕을 하고 대드는 사람조차도 똑같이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확 올라오더라도 예수님의 온유를 배워 한번 풀 꺾고 대하기 시작하면 그분들의 잘못이 어떻게 돼요? 깨달아지고 나중에 다 회복되는 역사에 들게 되는데 온유 없이 부딪히게 되면 우리에게는 평화라는 게 없죠. 계속해서 예수 믿고 있어도 부딪힘 속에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다라는 것이죠. 제가 이거를 그림 하나로 표시하기를 고민하면서 고민하다가 이 그림 아시죠? 그죠? 내 인생의 의자에 주님의 모습을 따라 이것이 움직이면 나는 내 자신은 의자 밑에 있고 우리 인생의 중심이 그리스도가 되면 아, 이 일이 되겠구나. 이거 한 단어 한 단어마다 설교에 벌써 그 단어들이니까 오늘은 여기서 설교를 하진 않고 제목별로 설교는 하지 않고 이 모든 것을 따르기 위해서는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도록 우리의 삶을 살아보자. 자, 한번 고백합니다. 내 중심의 중심은 예수님입니다. 고백하시겠습니까? 네, 그렇게 되는 축복이 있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에 이제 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믿음의 싸움을 싸워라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이것도 고민이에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천국 갑니까?
음, 설교가 재미없어지고 있군요. 소리가 보니까. 자, 그런데 예수 믿으면 분명히 천국 가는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또 얘기를 해요. 왜 그렇죠? 우리 천국 가는 그날까지 어떤 사람은 지금으로부터 무지 빠르게 갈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오십 년, 백 년 살 수도 있고, 그죠? 긴 세월을 갈 수도 있는데 가는 동안에 우리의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선한 싸움을 늘 싸우며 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지킴은 이것을 가지고 이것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는 싸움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아침에도 아, 오늘은 피곤하니까 교회에 가지 말자, 가자. 싸움이 있을 수 있겠죠? 없기를 바랍니다. 다 무조건 일어나서 오는 게 당연했으니까 나는 그 싸움 없었어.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그죠? 근데 마음속에 이 선한 싸움을 위하여 예배하는 일, 전도하는 일, 사랑을 베푸는 일, 인내하는 일 등등의 많은 부분의 갈등을 이기며 나가야 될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것 성경은 분명히 이것을 싸움이라고 말합니다. 대상이 누구냐라는 거예요. 사람이 아니다. 악한 영이다. 그 말이죠. 자, 나를 계속 나쁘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내 싸움의 대상이 누구예요? 그 사람이라고 말하는 순간에 우리는 죄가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그 뒤에 서 있는 악한 영이 우리 사이를 이간하고 그들의, 그의 마음을 상하게 만드는 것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 우리의 싸움은 사람이 아니라 그의 뒤에 있는 악의 영에 대하여 예수의 이름으로 그들을 선포하고 사람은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어렵기 때문에 싸움이라고 표현한다라는 겁니다. 하루하루의 생활 가운데 이런 내면의 세계 누구도 알 수 없는 싸움부터 시작해서 겉으로 보이는 때까지 많은 싸움들이 우리에게 있죠. 이것을 믿음으로 이겨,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 이겨나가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의 선한 싸움이죠. 네 번째는 영생을 취하라 라고 말합니다. 자, 여기에서 영어로 보면요, take hold라는 단어를 써요. 나 예수 믿었으니까 영생을 받았어. 이걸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홀드하고 있어라. 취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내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 이 땅을 떠나는 그날까지 우리는 믿음을 홀드하고 있어야 되는데, 앞에 말씀하는 것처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이것을 붙잡고 있어야 될 책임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고, 이것이 바로 이 삶을 제대로 살아가는 것이 깨어있는 영성이다라는 거예요. 자, 네 가지 명령 다 외우셨죠? 헐. 자, 마지막 정리 한번 해보죠. 자, 먼저 정리하기 전에 십육 절 말씀 한번 봅니다. 아, 죄송합니다. 밑에 십삼, 십사 절 말씀 한번 더 봅니다.
자, 큰 소리로 십삼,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정리합니다. 십삼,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아멘. 자, 앞에 다 네 가지의 이 명령을 잘 지키라. 흠없이, 부족함이 없이 잘 지키라. 자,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꼭 가지고 있어야 될 영성이다라는 겁니다. 자, 첫째가 뭐죠? 따라서 합시다. 피하라. 뭘 피해야 되죠? 유혹을 피해라. 피하라 그랬더니 돈 이러면 안 되고, 그죠? 돈을 포함한 모든 유혹을 피해라. 자, 두 번째 뭐죠? 따라, 어, 따라서 합시다. 따르라. 뭘 따라야 돼요? 그죠? 의, 앞에 쭉 얘기했던 결국 이 따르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뭐와 같아야 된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중심이 되게. 자, 세 번째로 따라서 합시다. 싸우자. 싸우라. 뭘 싸워야 돼요? 믿음의 선한 싸움. 믿음을 지키기 위한 선한 싸움. 마지막 네 번째, 취하라. 취하라. 뭘 취해야 돼요? 영생을 취하라. 하루하루 생활해요. 눈 뜨면서 눈 감을 때까지 바쁜 일 많죠. 근심되는 일 많죠. 또 다른 사람과 비교하다 보니까 열등한 마음도 막 생기죠. 내가 이렇게 하다 보면 내가 저 사람 이길 수 있을까? 내가 이러다가 내가 내 삶을 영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들죠. 또 가지고 있는 물질이나 모든 상황을 보고 있으면 아, 내가 이러다가 미국에서는 제대로 살 수나 있을까? 공부나 끝낼 수 있을까? 많은 두려움들이 있죠. 이런 모든 상황들 속에 우리가 분명히 이 네 가지의 명령을 주님 중심으로 이것을 지키며 든든하게 흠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영성은 깨어 있어서 마지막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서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주님 앞에 바로 든든히 인정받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줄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에 여러분의 삶을 눈 뜨면서부터 딴 거는 기억 못해도 지키자. 그죠? 하나, 이건 할 수 있겠죠. 그죠? 네 가지 지금 음, 나중에 성경 묵상하면서 외우는 한이 있어도 그래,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이 명령을 제대로 지키자. 그래서 내 영성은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자. 유혹이 오거나 힘든 일이 딱 생겨더라도 마음을 다시 한번 그리스도 안에 지켜서 한 주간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세상에 많은 유혹을 받기도 하고 또 그리스도인으로 지켜야만 할 일들이 너무나 많은 것을 또한 봅니다. 우리가 추구하고 달려갈 길도 있음을 주님 앞에 또 많이 보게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주님 앞에 든든히 설 그날을 정말 주님 앞에 살아있는 영성을 가지고 영생을 취한 주님의 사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귀한 사람으로 사는 것 정말 중요한 것임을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살아가는 동안에 잊어버리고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과 동일한 모습으로 그들이 추구하는 그 대상을 따라 우리도 동일하게 살고 있다면 이것은 참 불행한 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누구인가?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며 하나님이 나를 부르실 때에 너 하나님의 사람아, 여기에 걸맞게 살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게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우리의 삶을 잘 살아감으로 우리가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며 우리로 우리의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큰빛교회가 지역과 세상 세계를 향해 하나님의 말씀 그 은혜를 선포하는 귀한 교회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